안녕하십니까. 아세만의 전원주택과 전원생활입니다. 지난 한 달여 동안에는 영상을 올리지 못했습니다. 주상복합 건물 설계와 전원주택 단지 계획 등으로 나름대로 좀 바빴습니다. 그래서 오랜만에 전원주택에 대한 자료를 올려봅니다. 영상 말미에 폴리싱 타일로 마감한 인테리어 예고편이 있으니까 끝까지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우선 투디 캐드 도면으로 내외부를 설명드리겠습니다. 우측편은 동향으로 앉은 집인 반면에 지금 보실 주택은 북향으로 배치되었습니다. 모든 도면을 보실 때 우측의 오른팔 쪽이 동쪽이고 좌측의 왼쪽 발이 서쪽입니다. 그리고 내 몸쪽이 남쪽이고 머리 쪽이 북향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건물 앞에서 바라보는 측면도인데요. 현관과 거실, 거실창 위에 외부에는 비가림 파고라가 설치가 됐고요. 복도에는 동쪽 채광창과 안방의 동쪽 창이 나 있습니다. 그리고 메인 지붕은 남쪽에서 북쪽으로 길게 이어졌고요. 현관 위에 지붕과 거실 위에 지붕이 있습니다. 다음은 측면도인데 거실 창 위에 돌출된 파고라가 있습니다. 그 옆에 큰 공간이 거실이고 거실 옆에는 주방이 있고요. 주방 옆에는 다용도실이 있습니다. 지붕 아래에는 북쪽으로 다락창이 두 개가 나 있습니다. 다락창이 있는 부분이 메인 지붕이고 거실 위의 지붕은 세컨 지붕으로 구성이 되었습니다. 다음은 지붕 평면도인데 거실 파고라가 표현되어 있고요. 거실 위에 지붕 이, 현관 위에도 작은 지붕이 있습니다. 그리고 메인 지붕이 있습니다. 일 층 평면도인데요. 현관과 중문, 거실과 거실창, 그리고 파고라, 그리고 주방, 다용도실, 복도와 복도 채광창, 안방창 등이 보입니다. 공간 구성에 대해서는 인테리어 영상에서 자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이 주택은 경량 목구조로 일 층 삼십 평과 다락 십 평으로 구성이 되었고요. 내부에는 방 두 개, 화장실 둘, 드레스룸, 주방, 다용도실이 있고요. 외벽체 마감은 세라믹 사이딩 투톤과 징크로 마감이 되었고요. 지붕 또한 징크 패널로 마감이 되었습니다.
단지 주 진입로에서 바라보는 건물의 측면과 후면, 지붕의 모습입니다. 다음 영상에는 이 주택의 인테리어를 보시겠는데 우선 몇 컷의 사진으로 잠시 보시겠습니다.
지금까지 아세만티비의 전원주택과 전원생활이었습니다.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시고 느낌과 댓글로 응원을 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저는 다음 시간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